자, 이번 시간에는 건축법 말고 주택법 먼저 보겠습니다. 왜 시험에는 순서가 어떻게 나오냐면 국토계획법 나오고 시험 문제 출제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국토계획법, 도시개발법, 정비법, 주택법, 건축법, 그리고 농지법 순서가 이렇게 나와요. 출제가 41번부터 이렇게 해서 80번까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주택법을 먼저 보는 겁니다. 시험에 출제되는 파트가. 그럼 주택법에서 주택은 대규모로 건설해서 분양하고 공급해서 빌려줘야 돼요. 그래서 구성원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데 독립이 돼야 됩니다. 먹고 씻고 자고가 돼야 되는데 단독은 전부가 주택이죠. 공동은 일부가 주택이죠. 그에 딸려있는 대지 지분까지도 같이 팔기 때문에 뭐도 포함한다? 부속토지를 포함한다. 이거까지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리고 민영주택하고 국민주택은 반대 개념이에요. 그럼 국민주택 정의랑 민영주택 정의를 다 공부하는 게 아니라 국민주택이란 기금 받고 정부 돈으로 국가가 졌어. 그거면 국민주택이야. 이거 아니면 다 뭐라고 불러요? 민영주택. 민영주택. 그럼 국민주택을 제외하면은 전부 다 뭐라 불러요? 민영주택입니다. 그리고 국민주택 정의가 제일 많이 나왔었죠. 예, 국민주택. 여기 국민주택은 이렇게 됐죠. 정의가 국가, 지자체, LH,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또는 국가, 지자체 재정, 국가 돈 또는 주택도시기금 이걸로 건설 개량되는 주택으로 국민주택 규모 얼마 이하? 85 이하 주택을 말한다. 그래서 요거를 국민주택이라 하는데 이거 아니면 다 뭐예요? 민영주택이다. 그래서 여기 기금으로부터 자금 지원받아 건설되는 1세대당 84다. 그럼 85 이하죠? 그럼 얘 뭐겠네? 국민주택이죠. 국민주택에 해당한다. 근데 만약에 자금을 지원받아 건설했는데 이게 만약에 120제곱미터다. 그러면 얘는 국민주택이 아니에요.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해야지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되면 틀리게 되고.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여기 또 나왔잖아요. 국민주택 그럼 무조건 돈을 찾으셔야 돼. 국가 돈이냐, 국가 재정이냐, 기금이냐. 국가지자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주택, 국가의 뭐로? 재정, 그 다음에 기금. 이거 받아서 무슨 규모 이하로 지어야 돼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국민주택, 여기. 자금 지원받아 건설되는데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지은 거. 이거를 한꺼번에 부를 때 뭐라고 그런다? 국민주택. 그리고 요 기간하고 간선하고 헷갈려하는 것들이 있는데, 기간시설이 뭐예요? 그러면 말 그대로 도로, 상하수도, 전기가스, 난방 이런 것들 한꺼번에 우리가 사는데 들어가는 기간시설이에요.
이 기간시설하고 단지 바깥에 안에 있는 걸 연결하면 뭐라고 그래요? 간선시설이라 하는데 뭐 도로, 전기, 가스, 통신, 난방 이런 것들인데 요거 조심할 게 가스하고 통신하고 지역 난방 있죠. 이걸 줄여서 우리는 까통지라고 그래요. 까통지는 단지 안을 연결하지 않고 안에 있어도 간선시설이라고 그래요. 단지 안에. 단지 안에 기간시설도 간선시설이다 해서 까통지도 포함해서 간선시설이다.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복리시설하고 부대시설 중에서 사람이 들어가서 영위를 하면 복리시설, 사람이 없으면 부대시설이에요. 그리고 단지 안에 뭐 도로, 주차장, 담장 요거는 사람 없는 거죠. 근데 부대인데 공중부대 충성하시는 분 관리사무소장님하고 누구예요? 경비실. 그래서 그거까지 포함해서 요거는 부대시설이고, 사람들이 들어가 영위하는 시설을 복리시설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어린이 놀이터, 근린생활, 유치원, 주민운동, 경로당 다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뭐라고 한다? 복리시설. 그래서 복리시설 정의까지 비교하는 거 되게 많이 냈고요. 또 용어 정의 중에서는 뒷페이지 넘기시면은 자, 여기 페이지 82페이지에 세대 구분형은 세대는 구분을 했지만 이 공동주택은 한 사람 거여야 됩니까? 여러 사람일 겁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요 한 세대인데 세 개로 세분해서 세 사람 거로 아니에요. 1인 소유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구분 소유할 수가 없게 돼 있어. 그래서 공동주택의 내부 공간의 일부를 세대별로 구분만 했을 뿐이고 생활 가능하게 단 일부를 구분 소유할 수는 뭐 없다. 있는으로 나오면 틀렸다 할 정도면 돼요. 그리고 요 허가받아 지은 공동주택은요. 허가받아 만약에 기존에 있던 건축물이 있는데 뭐 증축을 해서 만약에 세대가 늘어나면 기존 세대 포함해서 한 세대만 질 수 있어요. 여기 기존 세대 포함해서 한 세대 더, 그럼 두 세대 이하로 지어야 되고 전체 공동주택의 10% 이내여야 되는데 동일 때는 얼마? 3분의 1을 넘으면 안 된다. 해서 요 조건은 아직 시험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 조건은 좀 암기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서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준주택이라는 용어정이 나오면 주택은 아닌데 주택에 준하여 관리한다 해서 뭐예요? 준주택이에요. 그래서 요거 지호단어, 기호단어라고 그랬죠. 지호단어 말고 기호단어, 기숙사, 오피스텔, 다중생활시설, 노인복지. 그래서 다중생활시설, 기숙사, 오피스텔, 노인복지주택 이 네 단어는 그냥 아예 기억을 해버리세요. 기호단어. 됐고, 그 다음에 공구 할 때 공구. 이 공구는요. 공사 구간을 줄임말로 하나의 주택 단지인데 몇 개 이상으로? 두 개 이상으로 구분되는 구역으로 얘 먼저 착공, 그 다음 착공, 얘 먼저 사용검사, 그 다음 사용검사. 그래서 착공 신고와 사용검사를 별도로 수행하는데 최소한 공구별로 각 300세대 이상은 돼야 돼요. 최소 몇 세대? 300세대 이상. 그러려면 구분이 됐을 때 300, 300이니까 더하면 얼마죠? 600. 그럼 몇 세대 이상이어야 구분이 되겠네? 그렇죠. 600세대 이상이어야 공구 분할이 되고, 그 다음에 경계는 6m 이상이어야만 된다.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은 한꺼번에 받는 거지 별도로 하는 게 아니라 착공신고와 사용검사만 별도로 하는 거지 사업계획 승인은 공구별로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되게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택단지 분류할 때 여기 뭐가 지나가면 별개 단지로 본다고 그랬죠. 그래서 전국 8도 한 바퀴 도는데 20일 걸려. 8도 20일. 8m 이상의 도시계획 예정도로로 분리되면 각각 별개 단지로 본다. 20일, 20m 이상의 일반 도로면 별개 단지로 본다. 그래서 국가대표 고자철 있죠. 8도 전국 한 바퀴 도는데 20일 걸린다 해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철도, 그다음에 8m 이상의 도시군계획 예정도로, 그다음에 20일 이상의 20m, 20m 이상의 일반 도로. 국가대표를 했죠. 국도도 포함해요. 그래서 국가대표 고자철이 자전거 타고 8도 20일 걸려 이렇게 기억하랬어요. 그래서 요거는 구분이 되면 각각 별개 단지로 본다. 별개 단지로 보는 거. 그거까지. 그게 방금 전에 말했던 고속도로 분리됐다, 자동차 전용도로 구분됐다, 또는 지방도, 국도 있죠. 국도, 국가대표, 고자, 철도도 있어요. 분리되면 각각 별개 단지로 본다. 하나의 단지가 아니다. 별개 단지로 본다. 용어 정리에서 제일 잘 나왔던 거 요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 건축법의 공동주택은 4개인데 주택법은 아연세 기할 때 기숙사는 준주택이었잖아. 그래서 여기는 아연세, 아연세대 기숙사 그랬었는데 여기는 기숙사가 포함이 되지 않고 기숙사는 준주택에 가 있다라는 거 자꾸 물어보니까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래서 주택법에서는 기숙사랑 공간은 없고요. 단독주택은 단독, 다중, 다가구 공간인데 공간이 없고, 공동주택은 아파트, 연립, 다세대, 기숙사인데 기숙사가 없다. 그래서 두 가지가 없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하나 더 할까요? 용어 정리 중에서 여기 하나 더 보자. 됐다. 페이지 83에 왼쪽 편에 밑에 거 보시면 여기 택지개발 사업에 의해 개발 조성되는 무슨 주택? 공동주택. 공공사업으로 인해서 조성되는 공동주택 건설용지를 우리 뭐라 부르죠? 공공택지라고 그래요. 공공택지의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다. 분산제 적용 대상 지역이다. 그래서 용어 정리에서 좀 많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요거 하나 기억 좀 해두시고, 이것도 마찬가지 산업 입지 개발에 따른 산업단지를 조성했는데 공동주택 짓거다. 중요한 건 단독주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부르는데? 공공택지. 그래서 용어 정리는 여기 있는 부분을 쭉 봐두시면 주택법 무조건 한 문제 맞힐 수 있으니까 버리지 절대 마시고, 그 다음에 주택법에서도 잘 나오는 게 또 조합이에요. 그래서 지역, 직장, 리모델링 조합 세 가지는 한 번 더 보고 뒷부분에 건축법 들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